꽉 메워주시고 이렇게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광진구 상공회 김석회 회장님 찾아주셨습니다. 자, 광산골 일대 회장님이십니다. 정병용 고문님 찾아주셨습니다. 바로 직전 회장이신 김정준 직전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광진구 상공회 김은국 분과위원장님 찾아주셨습니다. 자, 광진구 상공회 민태홍 분과위원장님 찾아주셨습니다. 상공회 신흥순 분과위원장님 찾아주셨습니다. 저 뒤에 계십니다. 이어서 이경훈 분과위원장님 찾아주셨습니다. 네, 한혜연 분과위원장님 찾아주셨습니다. 했어. 자, 광산골의 유효희 고문님 찾아주셨습니다. 광상, 광진구 상공회 산악회 안승종 명예회장님 찾아주셨습니다. 건정회의 최춘범 회장님 찾아주셨습니다. 영이비인과의 김미자 원장님 찾아주셨습니다.
홍국영 했나요?
예, 아무튼 그 더 많은 분 이렇게 소개해 올려야 되는데 이 네 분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이 년간 저희 골프회를 예, 물심양면으로 헌신하신 어, 우리 손영진 회장님으로부터 이임사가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자리를 많이 와주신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리고 제가 이, 오늘 이 자리를 굉장히 기대했습니다. 빨리 이 년 흘러라 하고 했는데 하여튼 즐겁고 행복했고요. 하여튼 안녕하십니까. 저 광산골프 동호회 이 년 동안 한번 열심히 한다고 해본 손영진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 참석해 주신 그 상공회 골프 동호회에 특히 우리 동호회 회원 여러분 고맙습니다. 많이 참석해 주셔서요. 그리고 김석기 상공회장님, 뭐 뭐니 뭐니 해도 그동안에 안 보였던 일대 회장님이신 정병용 고문님, 직전 회장이신 그 김정준 회장님, 특히 우리 항시 골프에 빠지지 않으신 유희 고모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벌써 제가 이 년이 흘렀어요. 이 년이 흘렀는데 처음에 제가 한다고 할 때는 부족함이 많았고 제가 이걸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부담이 굉장히 많았는데 우리 집행부와 여러 회원님들께서 정말 열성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이 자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인사 한번 다시 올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회장을 하면서 몇 가지 이제 중점 사항을 둔 게 있었는데, 어, 하나는 그 제가 항시 얘기했던 찾아가는 서비스로 여러분을 맞이하고자 우리 집행부가 항시 여러분을 갖다가 백부터 이렇게 많이 준비를 했는데, 어, 즐거운 운동과 찾아가는 서비스로 하자 해가지고 여러분들 좀 모시고 있었었고요. 아, 또 한 가지로는 뭐 집안에 가문이 있으면 뼈대가 있듯이 제가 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중점을 뒀는데, 아, 저희 그 제가 회장을 한다 그러니까 저희 골프 동호회 원년 멤버들이 몇 분들이 참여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분들께서 참여해 주셨는데 저는 그 원년 멤버들이 참여해 주시고 또 여기 이십일 기, 이십이 기 회원, 임시 회원들이 오셨는데 그분들이 또 다리 받쳐주고 지금 중점적으로 핵심적으로 일을 하고 있는 현 중간에 계신 분들이 이렇게 일을 해주면 신구가 해가지고 우리, 어, 역사와 전통이 있는 이런 골프 동호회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 나름대로 한번 연구를 해봤습니다. 예, 또 한 가지는, 아, 골프 우리 광진구 상공에 좀 격에 맞는 골프장을 하자. 가격 싸, 싸면서도 좋은 데를 좀 해보자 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좀 이 년 동안 제가 보니까 생각하니까 골프장이 좀 여러 골프장을 다녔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좀 움직였고, 우리가 이십오 개구에서 가장 잘 되고 있는 골프 동호회가 아닌가. 상공회가 잘 되고 있으니까 골프 동호회도 우리 이십오 개구에서 우리만큼 잘 되는 골프 동호회가 없다라고. 그리고 다른 타 상공회하고도 제가 여러 번 이렇게 교류를 했었는데 저희만큼 하는 데가 없어요. 저희 회원들만큼 이렇게 호응해주고 응원해주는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힘으로 제가 한번 이 자리에 서서 이렇게 인사드리는 게 정말 영광스럽고 자랑스럽습니다. 일박 이일을 생각을 하니까 일박 이일 홍천 블루마운틴에 가서 우리가 그 서울에 한 삼십오 도, 육 도 하는데 삼십, 그 홍천 블루마운틴에 갔는데 얼마나 시원하게 공을 쳤는지 여러분들 아마 다녀오신 분들은 기억이 날 겁니다. 그날 저녁에 광란의 밤도 있었고요. 그래서 그 일박 이일 동안 가서 그쪽에 즐거웠던 생각이고, 그 다음에는 작년 이월에 남해 사우스 케이프에 갔었는데 저도 가보고 싶었었고요. 여러분도 일본 가보고 싶었었고 정말 거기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골프장이라고 그러고 가장 럭셔리하다고 그랬는데 말로만 듣던 골프장을 제가 한번 가보고 싶었습니다. 했는데 우리 다섯 팀이 가가지고 정말 그 골프장, 우리 저 배용준이가 잔 호텔은 못 잤지만 골프장에서는 정말 재밌게 우리가 이렇게 멋있고 이렇게 비싼 데에서 한번 해볼 수 있다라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아주 즐거운 추억이 있었고요. 어, 그러한 곳은 한 번은 가보고 싶었는데, 한 번은 갈 수 있는데 두 번은 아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들었던 그 사우스 케이프 일박 이일이었고요. 아, 뭐니 뭐니 해도 올 여름에, 작년 여름에 강릉 메이플 비치에 갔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광산 골프동호회의 저력을 보는 그런 골프였는데 가는 날 호우주의보, 오는 날 호우경보, 이런 날 갔는데 갈 때 그 경보, 저 주의보였는데 갈 때 식사, 점심 식사할 때까지만 해도 좀 흐리기만 했는데 공을 치면서 간간히 오던 비가 우리가 한 십 홀 지난 뒤에부터는 그 비가 오는데 참 비가 와도 그 정도는 와야 되게 비가 온다고 할 정도로 왔는데 저희는 한 두 홀 정도 저희 팀은 못 쳤는데 그때 못 친 분들이 아, 다 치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 특히 여성 회원들이 십팔 홀 그 비를 맞고 쳤는데 그, 그분들이 얘기가 골프 동호회 와서 공 치는데 그렇게 재밌게 친 거는 난생 처음이었다고 그렇게 얘기할 때 광산 골프 동호회의 그 골프에 대한 애정이 얼마나한가 알았고요. 그날 저녁에 비가 왔는데 저는 제가 살면서 그때 비가 그렇게 많이 오는 거는 나 바닷물이 넘칠 만큼 비가 왔던 것 같아요. 얼마나 많이 왔는지 그 호텔에서 그 리조트에서 좋은 리조트에 잤는데 밤새 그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고 아침 식사하는데 우리 회원님들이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지요. 모두 여러분들이 와가지고 아침에 어떻게 할 거냐, 공은 못 친다, 못 치는데 어떻게 할 거야. 근데 그 자기가 아는 골프장을 전부 연락을 해서 어디가 뭐 다섯 팀이 비어있더라, 어디가 비어있더라 이렇게 해서 그때 우리 박형태 경기위원장이 그 리베라, 춘천 리베라가 다섯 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공을 못 치고 춘천 리베라로 왔는데 우리나라가 같은 강원도인데도 그렇게 날씨가 틀려요. 춘천에 왔는데 뭐 뭉게구름이 둥실둥실 떠 있고요. 온도가 삼십 도가 넘고 이러한 그 골프에서 광, 진짜 광산 골프 동호회가 정말 대단하다. 이런 와중에도 호우주의보 쳤고 호우경보 때도 스스로 만들어서 이렇게 공을 치는 이런 거를 좀 제가 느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면서 가장 진짜 기뻤고 보람됐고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려야 될 부분이 제일 회 광진구 상공회장배 자선 골프대회였습니다.
그때 사십이 팀이 했는데 백육십팔 명이더라고요. 한 분도 빠지지 않았고요. 한 분도 지각을 안 했어요. 거기 집행부에서 우리 그 골프 동호회 집행부가 몇 번을 만났고, 어, 집행부에서 또 현장 실전에 한번 갔었고, 우리 또 분과위원장님들하고도 여러 번 회의를 해가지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백사십이, 사십이 팀이 했지만 그때 한 오십 팀이 넘겨서 이렇게 신청을 했었어요. 했는데 사실 우리가 준비하기를 사십 팀 선물 준비를 했기 때문에 선물 줄 수 있는 양이 부족해서 사십이 팀으로 마감을 했는데 정말 감사했고 고마웠고 자선 골프대회가 보람이 됐고요. 굉장히 그 행복했습니다. 그 해, 하면서 주최를 하는데 하고 그 제가 얼마나 복이 많았고 행복했느냐면 제가 이 년 동안 하면서 홀인원이 네 명이나 나왔어요. 이게 네 명이 나왔는데 이제 박수 한번 쳐주시죠. 조용 수석 회장님 박수. 어디서 김미자 원장님이 또 나전에서 또 홀인원 하셨대요. 좀 인사 올리시죠. 그리고 이상기 우리 회원님께서 홀인원을 하셔가지고 또 이쁘고 고맙고 감사한데 우리 같이 우리 집행부에서 제가 라운딩 한번 하자 갔는데 최승균 우리 총무가 얼마 전에 십이월 달에 아주 따끈따끈합니다. 홀인원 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고맙습니다. 선물 저기 입구에 준비했습니다.
예, 이렇게 말은 제가 제 복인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고 너무 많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했는데 단 이분들한테 어떻게 좀 갚을, 갚을 길을 좀 찾고 여러 특히 회원님들한테 내가 이런 감사를 좀 많이 올립니다. 네, 회장 인양하면서 주변에서 이게 네 번이나 홀인원을 한다라는 게 쉽지가 않은데 제가 그런 행운을 이렇게 받았던 것 같아요. 감사하고요. 제가 이렇게 좀 얘기 드리는데 저는 이거를 하면서 정말 감사하고 고마웠던 분들한테 인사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이 자리 지금 현재 오시라 했는데 안 오셨는데, 예, 한강호텔의 그 정재욱 사장님께서 우리 항시 차 여기 주차장을 이용하는데 만 원씩 받고 해주셨어요. 안 계시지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고마운 게 늦게 왔습니다. 김광태 저 지점장님 여기에서 다른 데로 전에 갔는데 버스 내내 우리 뭐 한 삼 년 계속 지원해주고 있는데 너무 감사하고요. 너무 좋았고 내년에도 지원해준다고 하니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버스 기사한테 전해주세요. 그분만큼 버스에서 일 차 더 클래식 오백에서 하고 이 한강호텔에서 오는데 그분만큼 백을 갖다 잘 싣는 사람이 한국에서는 없어요. 제가 볼 때. 정말 이름 알아서 착착착착 거기서 싣고 여기서 늘어놓아주고 하는데, 야, 진짜 존경스럽더라. 꼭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감사하고 고마운데 항시 그렇죠. 우리 박형태 경기위원장 소개하겠습니다. 여기. 아, 일로, 일로 나오세요. 박형태 위원장 잠깐, 잠깐 나오세요.
잠깐 나오세요.
그 박형태 경기위원장이 항시 여러분들 조를 짤 때 여러분들 인성검사, 성별검사, 음양조화 뭐 이런 것까지 해가면서 그 조를 짰는데 항시 어디 가서 뭐 숨어서도 하고 형사 과장도 집행해가면서 조를 짜면 항시 뭐라 그러냐면 어떻게 짰어? 하면 손으로 짰어요? 이렇게 유머스럽게 유머러스하게 이렇게 도와줬습니다. 우리 박형태 경기위원장 정말 감사하고 수고 많이 했습니다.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릴게요. 아, 여기 있어. 여기. 아, 이어서 그 우리 행사 진행위원장, 뭐 다른 골프장이나 다른 데 가면 이런 위원장이 없을 겁니다. 제가 한번 했는데 최창식 경기위원장 모시겠습니다. 이 최창식 경기위원장은 그동안에 여러분들 보이지 않게 여주 씨씨에서 그 밑에 서울 가든인가요? 식사 정말 맛있게 했죠. 정말 신경 많이 썼습니다. 여러분들 뭐 수시로 전화하고 또 골프장에 여러분들 식사 몇 가지로 하고 또 그늘집에서 우리가 먹는다고 말 안 들으니까 욕 엄청 먹었습니다. 우리 최창식 그 경-, 행사 진행위원장이. 그러면서 묵묵하게 여러분들 식사와 골프장을 준비한 이런 친구였습니다. 이어서 우리 저 김명중 우리 여성 총무 좀 나와주세요. 이 친구가 식사 시간이 되면 사-, 식사를 못하면서 사진 찍고 막 올리느라고 굉장히 많이 고생을 했어요. 어떤 여성으로서 감사하고 합니다. 자, 뭐니 뭐니 해도 저는 이 친구가 있어서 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승균 총무 소개하겠습니다. 네. 제가 뭐라고 얘기를 안 해도 여러분들 다 아실 거야 아마. 얼마만큼 이 친구들이 열심히 해줬는지. 어떤 이, 이 친구한테 제가 한마디 잠깐 잠깐 말을 안 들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박형태 우리 경기위원장부터 소감 얘기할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오늘 이 자리를 좀 마련해서 제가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뭐 이천십팔 년도 무술년인 새해가 밝았는데요. 우리 광진구 상공회 골프 동호회 회원님들 정말로 원래 한 해 어, 여러분들의 뜻깊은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바람이고, 내년에도 우리 광산 골프가, 어, 타 뭐 동호회보다 정말로 멋진 그런 동호회가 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다음 차기 집행부가 열심히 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어, 회장님이 좋은 말씀 다 하셨고요. 어, 내년에도 뭐 우리 최성윤 총무가 예, 뭐 변함없이 예, 열심히 할 거고 또 뭐 저희들이 어, 많은 몇 년째 지금 회원분들이 협조를 해주셨잖아요. 내년에도 더 즐겁게 올해 예, 더 즐겁게 무술년에 모든 분들이 건강하시고 운동하시는데 예, 행복하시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고요. 한 해 한 해 할 때마다 인원들이, 회원님들이 많이 느셔서 <clears throat> 더 즐거웠고요. 작년에는 정말로 손 회장님이 진짜 많은 분들과 함께 진짜 너무너무 즐겁게 진짜 골프를 친 것 같아요. 다 회원님 덕분이라 생각하고요. 내년에 요번 연도에도 즐거운 라운딩 음, 할 수 있게 옆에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아, 저는 사실 김정준 회장님께서 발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꽃은 손영진 회장님 때 <laughs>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아 이걸로 이제 마무리 마지막 하려고 했는데, 야, 또 제 재능이 또 아까워하신 우리 조용 또 신임 회장님께서 굳이 또 해달라 해가지고 아, 또 꽃 피운 것을 한 번 더 피워보려고, 더, 다시 또 <laughs> 피워보려고 <laughs> 저만, 저만 살아남았습니다. <laughs> 아무튼 어, 지난 이 년 동안 이렇게 이제 제가 총무로서 여러분들한테 뭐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부족한 것도 많이 있겠죠. 그렇지만 앞으로 또, 어, 올해는 더욱더 부족한 것을 채워서 더 열심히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많은 친구들이 있었기에 제가 있었고요. 보이지 않게 우리 이렇게 하는 집행부에 한 분이 빠지셨죠. 차기 회장이신 조용 수석부회장님. 좀 잠깐 나오시죠. 수석부회장님께서 항시 우리가 그 월 하면은 모임을 많이 가졌어요. 그 집행부가 여러분 아까 얘기했듯이 방 몰래 숨어서 조를 짜고 뭐 저희가 다 짜고 이렇게 했는데 할 때마다 뒤에서 묵묵하게 지원해 주시고 참석해 주시고 조용 회장님께서 그리고 차기를 준비를 이렇게 하시는데 정말 착실하게 제가 먼저 말씀드린 살이 빠지도록 여러분을 모신다고 했는데 그거 아직 유효하신가 한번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그대로 이행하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자, 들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부족하지만 여러분들의 힘으로 이만큼 왔습니다. 이만큼 왔고 정말 행복하고 오늘 이 자리도 제가 한번 제 나름대로는 회장하면서 광산골프동호회 아까도 얘기했지만 역사가 있고 전통이 있는 그 광산골프회가 됐으면 해서 이 자리를 마련해서 이제 앞으로는 쭉 이보다 더 좋은 광산골프동호회가 이제 됐으면 좋겠고요. 어, 오늘은 이제 바톤은 우리 조용 수석부회장님한테 넘기지만 제가 이십오일 날 태국 그 유니랜드 갔다 오는 것까지는 제가 책임을 져야 될 것 같습니다. 현 집행부가. 그래서 유니랜드가 뭐 태국에서 십 대 골프라고 그러는 골프장이라고 하는데 갔다 오셔서 아무 재밌게 갔다 오고 바톤을 넘겨서 조용 회장님 자기 오래 하는데 열심히 도와가지고 지금보다 더 멋지고 행복한 이런 골프 동호회가 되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네, 회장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좀 늦게 오신 죄로 특별하게 제가 모시겠습니다. 자, 문중철 시의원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유일하게 문중철 시의원님께서 저희 광산골프 동호회하고 또 가까워지셨고 저희 그 상공회 운동할 때 이렇게 가끔 참여해 주시고 제주도 워크숍 할 때도 이렇게 참여해 주셨어요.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또 참석해 주셨고요. 이어서 현 산악회 회장님이신 고강석 산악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아, 회장님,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어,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 년 동안 우리 광산골을 이끌고 가실 조용 회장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 제가 그 준비를 많이 하다 보니까 여러 군데에서 이제 그 취임사에 대한 그 문구가 많이 왔었는데, 어, 요즘 추세는 짧고 간단하고 임팩트하게 하는 게 추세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 손영진 회장님은 정말 대본 안 보고도 너무 말씀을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그 대본을 조금 준비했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광진상공 골프의 회장을 맡게 된 조용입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무한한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부족한 저를 회장이란 직함하에 누가 되지 않도록 상생하는 클럽으로 이끌어 발전하도록 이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그곳 어딘가에 그날이 있듯이 그곳 어딘가에서 그대들과 따스한 봄빛 속에 동화될 수 있는 라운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새롭게 맞이한 한 해 풍요로운 축복과 온 누리에 함께 하시길 희망해 봅니다. 참석해 주신 김석희 회장님 이하 분과 위원장님들, 그리고 전임 역대 골, 상공골프회 회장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전 회원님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일 분 전보다 먼 시간은 없다 했습니다. 함께 공유할 수 있어 있도록 노력하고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이 다음에는 제가 다음부터 더 노력을 해서 어떤 그 이런 걸 대, 어, 문기를 안 보면서 인사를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어, 축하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한과 또 뭐 화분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어, 예, 앞으로 이 많은 것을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더 열심히 봉사하실 거죠?
저는 봉사를 많이 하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어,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김석해 회장님의, 에, 건배, 아니, 아니, 저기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오늘 한 육십 명 정도 참석한 우리 골프동호회 회원 여러분들 모두에게 새해 큰 복 받고, 어, 소망하는 일 다 이루었으면 좋겠다, 그 덕담을 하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이임사, 아, 취임사 이렇게 하는데 우리 손영진 전 회장이 되게 아쉬운 임하고 <laughs> 그런 것 같아서 제가 쭉 이렇게 들으면서 어, 그래 참 많은 것을 했지만, 어, 연임을 시킬 걸 <laughs> 그런 생각을 잠시 했습니다. 어, 그런 중에 이제 또 생, 어, 어떤 생각이 들었는가 하면은 십 년 이상 한 십사, 삼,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정확히 제가, 어, 카운트 해보기는, 어, 안 해봐서 내가 정확히 기억을 못 하겠는데 그 정도 되는 속에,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상공회가, 어, 발족된 지도 십오 년 된 것 같습니다. 한 십오 년 정도 됐고, 이 같이 더불어서, 어, 상공회도 많은 걸음을 해왔고, 또 거기에 속한 우리 동호회도, 어, 많은 걸음을 해왔구나. 그 동호회 중에 이제 특히 골프 동호회는 뭐 저도 오늘 초대 회장이 계시지만 두 번째 회장을 했었죠. 어, 그렇게 했고, 어, 또 승마회도 그렇고, 어, 산악회도 그렇고, 그 점점 이제 젊어지면서, 어, 나이가 조금씩 떨어지면서 그 사실 옛날 사람보다는 활기차고 또 모양도 조금씩 더 낫고 그런 것이 저는 대단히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 아, 그러시고, 어, 특히 그, 어, 전 회장님도 그렇고 이 년간 한 우리 저 손영진 회장이야, 어, 임원 전부들 정말 수고하셨고, 어, 저는 상공회장으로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어, 새로 하는 우리 저 조용 취임하시는 우리 조용 회장, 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그 속에, 어, 격려사를 하라 그랬지만 제가 당부를 좀 드리고 싶은 얘기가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제가 잠시 그 살이 빠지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라는 조용 회장의 얘기에 좀 의미 있게 했으면 좋겠다. 즐거움도 이제는 좋지만 즐거움에 플러스해서 의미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다른 생각이 아니고, 어, 결국은 동호회가 상공회에 좀 더 나은 방향을 위해서 함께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얘기가 잘못 들으면은 그 상공회장은 자꾸 전체만을 생각하나 그러지만 그게 아니고, 저도 골프 동호회에 늘 참석을 하고 참석할 때마다 그 즐거움이 있죠. 그것이 원동력이 돼서 우리 전체가, 그러니까 골프 동호회에 속한 우리 회원들, 더, 더 나아가서는 이 전체 우리 회원들의 그 권익과 하여튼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또 배가 될 수 있는 즐거움, 이런 것들이 합쳐진다면은 더욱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죠. 그리고 그런 준비가 제가 볼 때는 이제 그런 모양들이 이제 다 만들어졌구나 하는 생각을 해서 제가 더욱 아마 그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 드리기는 처, 이번이 처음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함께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 골프 동호회는 뭐 실력도 많이 향상되고, 그로 사업에 좀 보탬이 될 수 있는 건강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임이 되고 그렇게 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이천십팔 년 무술년 무슨 일이든 술술 잘 풀리는 그런 해가 돼서 성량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에 참석해 주신, 주신 내빈들께 축사를 에, 듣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 문종철 에, 시의원님의 에, 축사가 있겠습니다.